사실은 뭐 returning asterisk만 해서 보셔도 되는데요. 여기다 보시면은 뭐 concat이라는 함수도 사용하고요. 이 함수는 이제 문자열을 붙일 때 사용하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랑 name을 요 underscore로 붙여줘라 라는 함수고요. 어, alias도 사용 가능하고요. 칼럼 지정 가능하고 또 연산자도 사용 가능하겠죠. 근데 요거는 좀 기니까 이렇게 하시면 데이터를 추가하면서 이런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잘 추가되는지도 제가 이건 좀 형태를 바꿔서 진행했으니까 추가되는 데이터는 당연히 그냥 이대로 추가가 됐겠죠. 추가된 데이터의 형식을 바꿔서 이런 식으로도 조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다만 returning 옵션을 사용하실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집합함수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집합함수는 count, sum, average, 뭐 min, max 등등등 이런 함수를 집합함수라고 사용하는데요. 이런 함수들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집합함수 사용 잘못했다는 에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똑같은 에러가 발생하죠. 그래서 어, 그냥 returning, 그냥 내가 데이터 추가한 거 오타 없이 잘 추가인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returning asterisk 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필요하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요, ignore라는 옵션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insert 문장을 실어, 실행할 때 에러를 무시하고 데이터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두 가지 케이스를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unique key 또는 어, primary key 칼럼의 데이터 중복 에러를 무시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not null 칼럼에 null을 입력됐을 때, 이때 에러 발생하면서 안 되죠. 그때 그걸 무시하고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먼저 예시를 보여드리고 왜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뒤에 요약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사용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insert와 into 사이에 ignore라는 말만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beverage라는 테이블의 구조를 확인해 보실게요. 그러면은 primary key라는 속성을 갖고 있죠. 그 예, 그렇기 때문에 primary key는 어, 뭐 나중에도 다시 얘기가 나올 텐데 not null이면서 unique 해야 되거든요. 그 얘기는 null 값이 들어가면 안 되면서 값이 어, 다른 값들과 겹치면 안 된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중복 값이 들어가면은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beverage 테이블 그 구조를 조회하고 나서 보시면 beverage라는 테이블에다가 지금 저희가 아이디 값이 primary key인데 먼저 삼십일이라는 아이디의 그 데이터 값이 들어갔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아이디가 삼십일인 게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럼 여기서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문장. 그러면서 돌체 라떼라는 얘는 문제가 없죠. 얘에서 에러가 발생하죠. 그때 이런 에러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 삼십일이라는 애가 primary key에서 중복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메시지 한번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구조를 보죠. 구조를 보면은 저희가 확인한 것처럼 primary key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기니까 복사를 해서 어, 보시면 그죠? 동일한 에러가 나오죠. 그래서 지금 나 삼십 일까지 잘 넣고 근데 또 삼십 일 넣으라니까 얘는 중복값 들어가면 안 되는데 하면서 에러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요, 저희가 어, beverage 테이블을 보시면요, 당연히 에러가 발생했으니까 데이터가 들어갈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넣으려고 했는데 데이터상의 오류로 인해서 제가 데이터가 추가가 안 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때 ignore 옵션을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동일한 문장을요, 아까 똑같은 문장입니다. 그거를 ignore라는 가운데 말만 붙여주면 해보시면 이거랑 똑같은데 여기다 ignore만 추가한 겁니다. 하면 어, 뭔가 두 개가 영향받았다고 저희가 세 개를 추가했는데 두 개는 뭔가 생기고 하나는 경고가 떴다고 합니다. 하나는. 그래서 어, 이런 식의 메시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경고가 떴고 중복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저희가 이 warning이, 그러니까 이 경고가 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show warnings라는 command를 칠 겁니다. 그 command를 치면 저희가 이 primary key, 아까 저희가 봤던 에러 메시지랑 동일한 메시지가 나오죠. 이 메시지요. 그래서 이 아까는 에러가 생기면서 데이터 추가를 막았던 거를 에러보다 한 단계 낮은 경고 수준으로 낮추면서 그 다음에 데이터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물론 메시지에서도 나왔지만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볼게요.
확인해 보시면 데이터가 추가가 됐네요. 추가가 됐습니다. 추가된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시면 여기도 나오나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 보시면 어떤 게 추가됐나 보면 얘 추가됐죠. 얘 중복 생기면서 에러 나서 추가 안 되고 얘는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에러를 발생시키는 그 데이터만 빼고 나머지 정상적인 데이터는 다 넣어주는 거를 어, 그런 작업을 하는 게 ignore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또 그 다음 예시도 한번 설명을 드린다, 드려, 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PK primary key 에러나 unique key 에러를 무시하고 데이터를 넣고 싶을 때, 물론 이제 에러가 발생한 데이터는 빠지면서 들어가죠. 그때도 사용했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 타입 에러를 무시하고 not null 칼럼에 null을 입력할 수 있게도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customer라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phone이라는 칼럼이 있어요. 이 칼럼은 null이 no로 돼 있죠. 그러니까 null 값을 넣을 수 없다. 그 얘기는 어, 그 phone이라는 칼럼에 빈 값이 들어가는 건 안 된다. 무조건 값이 추가가 되어야 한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customer라는 테이블에 phone이라는 칼럼에 null을 넣어주면 당연히 phone이라는 칼럼은 null이 될 수 없어 라고 말을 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phone이라는 칼럼이 no라고 되어 있고 음, customer name phone이었나요? 그리고 이름이 뭐였을까요? 이거는 어, 데이터를 추가를 해주면 네, 아까 같은 에러가 발생을 하죠. 어, 원래는 아이고 데이터가 추가가 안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를 ignore를 사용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래서 이 동일한 문장을 여기다 ignore만 붙이면 추가가 뭔가 됐다고 나오면서 warning이 또 뜨네요. 그러면 또 warnings를 해서 warning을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어, 아까와 나왔던 동일한 에러 메시지를 경고 메시지로 내보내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저희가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추가됐나를 확인을 해보니까 select asterisk from customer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공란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어, 방금 엘리라는 데이터를 추가했는데 뭐 나머지 안 들어갔으니까 null 값이고 여기 공란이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null, non-null column에다가 ignore 옵션을 사용해서 null인 데이터를 넣으면 insert문은 실행되는데요. 그렇다고 null 값을 넣을 수는 없잖아요. 대신 그 각 데이터 타입별로 디폴트 값을 대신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숫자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영을 넣어주고요. 문자 타입 같은 경우는 공백, 날짜 타입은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데이터를 넣어주는데요. phone column 같은 경우는 문자 타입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공백이 대신 입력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ignore 옵션을 사용한 대표적인 예시를 두 가지 드렸습니다. 이걸 왜 사용할까요? 라고 의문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어, ignore 옵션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예를 들어서 대량의 데이터를 한 번에 확 때려넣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제 데이터의 일부 오류가 있을 수 있, 또 있겠죠. 만약에 정제되지 않은 데이터를 뭔가 작업을 빨리빨리 해서 전송해서 데이터베이스에 넣어줘야 되는 작업을 할 때. 근데 그때 어, 단 몇 줄의 에러만으로 저희가 저 그 입력하고 수, 그 추가하고 싶은 데이터가 다 에러가 안 생긴, 아, 다 추가를 할 수가 없다면 굉장히 작업이 번거로워질 겁니다. 그래서 ignore를 사용하면 일단 정상적인 데이터는 들이밀고 그 다음에 에러가 생긴 데이터는 warning으로 보여주면서 여기서는 이것 때문에 안 됐다라는 거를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ulk, 그러니까 뭔가 이제 한 번에 대량의 데이터를 한 번에 넣는 작업을 할 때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옵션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업데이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업데이트는 데이터를 수정하는 문장이고요. 먼저 업데이트문이 뭔지 그리고 이걸 사용해서 한번 어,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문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를 수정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어, insert문과 같이요. 한 건 또는 여러 건 데이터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핑크 드링크라는 음료가 있네요. 이 음료를 뭐 재료 인상, 재료비 인상 문제로 오백 원 인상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저희가 price라는 칼럼에 삼천오백 원짜리 데이터를 사천 원으로 음, 바꿀 때, 이럴 때 저희가 업데이트 문장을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바꿀 때 사용하는 게 업데이트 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업데이트 문장은 어떻게 사용하나? 먼저 syntax를 봐야겠죠. syntax를 보시면 업데이트하고 원하는 테이블 이름, 그 다음에 set 한 다음에 어, 이 칼럼을 어떻게 변경하고 뭐 또 거기다 등등등 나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where 조건을 줘서 이 데이터, 원하는 그 데이터를 변경하고 싶은 조건의 데이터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요. 이 where 조건을 꼭 사용하셔서 업데이트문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where 조건 지정하지 않고 데이터를 수정을 하면 해당 데, 이 테이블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일괄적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의하셔서 꼭 where 컨디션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의 레코드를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Beverage 테이블에서요. 이름이 핑크 드링크인 음료를 조회했습니다. 조회해보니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음료 테이블에서 업데이트 문장 사용해 볼게요. 음료 테이블에서 price라는 column을 칠천오백 원인데 육천오백 원으로 이거 가격을 내렸네요. 가격을 수정을 합니다. 이때 중요한 where 조건, 이름이 핑크 드링크인 애들만 수정을 합니다 라고 지정을 하면 뭔가 된 것 같고 다시 조회를 해보니 가격이 잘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요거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음, 음. 내 이름이 많 핑크 드링크? 네. 조회를 해보면 이런 음료가 있네요. 이거를 beverage라는 테이블에서 <clears throat> price를 바꾸죠. 육천오백 원으로 바꿨고요. 이때 중요한 이름이 핑크 드링크. 만약 이걸 지정하지 않으면 이따가도 보시겠지만 이 테이블에 있는 모든 음료 데이터의 가격이 육천오백 원으로 일괄적으로 변경됩니다. 그래서 변경하고 다시 조회하면 음료 가격 잘 바뀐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업데이트 문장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 개의 레코드를 한번 수정해 볼게요. 이거는 where 조건에 따라서 아까는 저희가 이름이 핑크 드링크인 음료가 하나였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레코드를 수정을 했는데 이번에는 가격이 칠천오백 원인 음료를 음료의 가격을 팔천 원으로 저희가 수정해 보는 걸 할 텐데 음료가 칠천오백 원인 그런 음료를 저희가 조회를 해보니까요. 어, 두 개네요, 두 개. 여기서 제가 업데이트 문을 사용해서 가격을 팔천 원으로 수정을 해서 요 조건을 걸어서 한 번에 팔천 원을 수정하면 알아서 두 개의 데이터 모두 팔천 원으로 수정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업데이트 문은요, where 조건에 어떤 게 걸려 있고 그 결과가 데이터가 몇 개인지에 따라서 저희가 그 조건에 해당하는 데이터의 값을 한 번에 다 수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보시면 아, 칠천오백 원이네요. <clears throat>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가 이거를 한 번에 사천오백 원인가요? 팔천 원이네요. 또 지정을 해서 변경을 해주면 변경이 되고요. 두 개가 어, 변경됐다고 나오죠. 그 다음에 다시 해보시면, 아, 칠천오백 원이가 당연히 없겠죠? 팔천 원으로 조회해보시면 음, 데이터가 잘 변경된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거를 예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어, 좀 전에 저희가 원하는 값을 지정했잖아요. 가격이 얼마인 거를 얼마로 바꿔줘 라고 숫자를 딱 지정을 해줬는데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건 지금 뭐냐면 beverage 테이블에서 가격이 가장 저렴한 음료의 가격을 기존 가격에서 오백 원 인상하려고 합니다. 이때 저희가 어, 아까 사용했던 거는 set절에 칼럼에다가 원하는 값 넣어주고 여기에 조건을 저희가 원하는 값 넣어줬는데 보시면은 값 대신에 뭔가 수식이, 표현식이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가격이 여기 보시면 beverage 테이블에서 가장 저렴한 음료의 가격 뭔가 줘야 되겠죠. 그거에 해당되는 애들만 오백 원 인상을 해줘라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건 이제 추가적인 얘기인데요. MariaDB 십 점 삼 점 이 버전 이전, 이 이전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이 만약에 계시다면 이 문장이 에러가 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그 이후부터 update target table, 요 테이블, 그리고 subquery의 from 테이블을 중복 사용 가능한 게 요 버전 이후부터이기 때문이에요. 혹시나 이게 에러가 발생하신다면 요 버전 이전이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업데이트해서 확인을 해보면 네, 에스프레소가 가장 저렴했었는데 오백 원 인상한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먼저 음, beverage 테이블에서 음료 가격이 가장 저렴한, 그러니까 삼천 원이네요. 그죠? 일단, 일단 보죠. 삼천 원인데, 보시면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에스프레소. 가장 가격이 저렴한 삼천 원짜리 음료. 에스프레소인데요. 어, 이 친구의 가격을 저희가 수정을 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어, beverage고요. <clears throat> Price 칼럼에 오백 원 인상할 겁니다. 그래서 왜요? 어디냐면 price가, 그래서 아까 제가 beverage에서 이걸 먼저 하고 이걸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beverage 테이블에서 가장 음료 가격이 작은 가격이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그 삼천 원인 음료의 가격을 오백 원 인상하겠죠. 하고 나서요. 음, Beverage. 어, 뭔가 beverage에 왜 칼럼이 없을까요? 음, 이거 오타가 났었나요, 제가? 아, where가 아니라 from인데, 그죠? 오타, 네, 이거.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서 제가 조회한 거에서 하나 뭔가 변경이 됐고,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저희가 그 이름이 에스프레소였잖아요. 조회를 해보시면 이렇게 오백 원 이상이 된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업데이트 문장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주의해야 될 점, where 조건을 만약에 사용하지 않고 데이터를 수정하면 어떤 식의 어, 문제가 발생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beverage count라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이 테이블에 where절을 사용하지 않고 beverage 씨엔티라는 칼럼의 값을 모두 이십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네, 어, 어떻게 변경되는가 해서 봤더니 모든 데이터가 다 이십으로 변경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Beverage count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희가 아이고, 업데이트 여기다가 이십이라고 일반적으로 바꿔놓은 다음에 그러면은 이십 개가 싹 다 바뀌었네요. 다시 조회해 보시면은 한 번에 이렇게 데이터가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데이터의 데이, 그러니까 원하는 데이터만 바꾸기 위해서는 조건절을 잘 사용을 하셔야 돼요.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delete 문장입니다. delete 문장에 대해서도 마지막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Delete 문장은요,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제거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주로 하나의 테이블에서 한 건 또는 여러 건의 데이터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여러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를 한 번에 제거할 수도 있는데요. 그거는 join delete라고 해서 그거는 아마 이제 join 파트에서 설명을 다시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까 했었던 핑크 드링크 데이터, 이 데이터를 저희가 delete 문장을 사용해서 삭제할 수 있죠. 그랬더니 사라졌네요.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사용하는 syntax 방법을 봤더니요. delete from 원하는 테이블 이름, 거기에다가 where 조건. Delete 문장도 업데이트 문장이랑 마찬가지로 where 조건을 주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한 번에 데이터가 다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하셔서 이렇게 where 조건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delete 문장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returning 옵션은 insert 문에서 사용한 returning 옵션과 같습니다. 내가 제거한 데이터가 뭔지를 한번 눈으로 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하실 수 있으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 먼저 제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음료 테이블에 저희가 이런저런 데이터를 막 추가했으니까요. 그래서 보면 서른두 개나 됐네요, 이제. 그래서 이 테이블에서요. 어, 맨 마지막 데이터, 이름이 돌체 라떼인 데이터를 음료 테이블에서 제거할 겁니다. 그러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잘 삭제된 거 확인할 수 있죠. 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어, 하고, name인가요? Name 하시면 하나가 삭제됐다고 나오고 다시 조회하시면 잘 제거가 됐죠. Delete 문장, 어, 업데이트 문장이랑 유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where 조건에 뭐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또 여러 개의 레코드를 한 번에 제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beverage 테이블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건 아이디가 이십보다 큰 데이터를 모두 삭제할 겁니다. 제가 이번 실습에서 원래는 이십 개였는데 그 이상 데이터들을 제가 실습하면서 추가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 아이디가 이십보다 큰 데이터를 제거하기 위해서 아까 delete 문장과 마찬가지로 이런 subquery 문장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조건절이 어떻게 사용되냐면 이름이 beverage 테이블에서 어, 아이디가 이십보다 큰 애들의 이름과 같다면, 근데 여기 보시면 는이 아니라 in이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join 파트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겠지만 어, 그 전에 또 나오나요? 어쨌든 간에 in 연산자 같은 경우에는 그 복수의 조건을 적용할 때 어, 는과 or를 기준으로 연결한 여러 개의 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아이디가 이십보다 큰 음료의 이름이 하나가 아니잖아요. 여러 개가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그 여러 개에 해당하는 이름들을 한꺼번에 지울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조회한 상태에서 음, 이름에다 조건을 줄 건데요. 어, select name from beverage에서 아이디가 이십보다 큰 애들만 해서 조건을 줘서 삭제를 하면 <clears throat> 오타가 났네요. 열한 개가 삭제됐다고 나옵니다. 그죠? 스물하나부터 이렇게 삭제됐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삭제된 게 맞나 해서 확인해 보니까 잘 삭제가 됐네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로 돌아오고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delete 문장도 만약에 where 조건을 사용하지 않고 데이터를 제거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당연히 delete from 하고 원하는 테이블만 지정한 다음에 where 안 하면 그냥 데이터 다 날아가 버리죠. 그래서 꼭 where 조건 적용하셔야지 이거 데이터 삭제되면은 굉장히 곤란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beverage count라는 테이블 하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딱 다 날리고 이십 개나 됐다는 게 뭔가 그 불길하죠. 하고 조회하시면 데이터가 싹 날아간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업데이트문이건 delete문이건 where 조건을 잘 활용하셔서 데이터를 수정하고 삭제하시기를 네, 권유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